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HLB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음, 생각할 것은 이거예요, 여러분. 제출은 일단 할 거 아닙니까? 그죠? 네, 제출은 해요. 네, 재심사서를 제출을 하는데 그 다음 과정, 그 다음에 다음 프레임은 뭘로 볼 것이냐. 네, 이 부분입니다. 다음 프레임은 뭐, 뭐겠습니까, 여러분? 네, 요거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고요. 네, 제가 말씀을 요거에 대해서 드릴 거고, 그리고 주말에 장 막판에 매수가 막판 동시호가 시간에서 한 십사만 주 정도 순매수가 한 번에 들어왔어요. 막판 동시호가 시간에. 그러니까 오후 세 시 이십 분에서 세 시 삼십 분 그 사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와 HLB생명과학 말씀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매집주 한 종목 말씀드리니까, 네, 이거는 에이치엘비와 별도로 여러분들이 꼭 그 매매하셔서 대박 시세 냈으면 좋겠어요. 네. 자, 그러면 말씀을 좀 올리는데 에이치엘비와 HLB생명과학 먼저 말씀을 올리는데, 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상당한 힘이 됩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자, 우리가 일단 먼저 말씀을 좀 드릴 부분은 재심사 제출 전에 금요일날 막판 상황에서 십육만 주 정도의 순매수가 막판에 들어왔습니다. 이건 과연 뭘 의미하느냐 이겁니다. 그러니까 재심사 서류를 구월 이십일일 새벽에 제출을 할 수도 있고, 어, 뭐 안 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음, 뭐 그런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는 어, 네이버, 어, HLB 블로그에서는 구월 이십일 미국 현지 시간으로 제출할 것이다, 이렇게 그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물론 믿습니다만은 사실 뭐 제출이 구월 이십일일 날 새벽에 안 될 수도 있고, 만약에 안 된다고 한다면은 좀 팔고 넘어가자, 그런 불확실성이 존재하죠. 그러니까 그 불확실성 때문에 주가가 주말 마지막 타임에 밀릴 수도 있었는데, 근데 실제로는 밀리지 않고 막판에 십사만 주 정도 순매수가 들어왔다는 부분, 그리고 한 세 시부터 이렇게 위쪽으로 분차트상으로 끌어올렸다는 부분은 그만큼 재심사건에 대한 불확실성에 대한 부분을 별로 그렇게 크게 부담으로 여기지 않는다는 그런 반증으로 봐야 되지 않겠는가. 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결론은 그거 아니겠어요? 그죠? 네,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싶고, 막판에 그 십사만 주 정도 매수한 주체는 창구 동향으로 봐서는 별로 파악이 안 돼요. 근데 어떤 창구가 들어왔든지 간에 전체적으로 어, 여하튼 막판 동시호가에서 십사만 주 정도의 순매수가 들어왔다는 것은 어, 에이치엘비에 대한 불확실성을 이제는 겁내지 않는다.
그렇게 우리가 그 여겨주는 것이 낫지 않겠나 싶고, 최근에 주가 흐름을 봐도 어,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하튼 어떤 창구에서 매수가 들어왔든지 간에 막판에 순매수가 이렇게 들어온 부분은 어, 제가 볼 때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좀 보아야 될 거 아니냐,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결국 이제 보니까 외인들이 마감에, 마감하고 나서 보니까 구만 칠천 주 순매수로 마무리가 됐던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어요. 네, 그 정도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여러분 이제 발표는 구월 이십일일 날 새벽에 이제 나는데, 네, 현지 시간으로 이제 따지기 때문에 그렇게 되겠죠. 네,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음, 여하튼 지금 현재 이런 모습은, 어, 단타가 나온다 하더라도 그냥 장중에 소화해버리는 그런 모습이라는 것을 충분히 확인할 수 있다. 네, 이렇게 다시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좀 그 이상하게 여기실 것은 항서제약 주가 있죠. 항서제약 주가가 장 마감 무렵에서, 그러니까 금요일 한 주 마지막 장 상황에서 오 점 공구 퍼센트나 내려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자, 이거 항서제약이 이렇게 된 거 보니까 별로 조짐이 안 좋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 씨알엘 에이치엘비가 씨알엘 리보캄넬 주맙이 받았을 때, 그때가 이제 오월 십칠일이었죠. 그때 당시 항서제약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이런 상황으로 뭐 주가가 그렇게 크게 내리지도 않고 이 날짜에는 약간 플러스로 마무리가 됐던 게 바로 항서제약입니다. 그러니까 이 패턴을 생각한다고 한다면은 항서제약의 주가가 주말 금요일장에서 밀린 것에 대해서 너무 큰 부담 받을 필요는 없어요. 어, 중국 시장 자체의 문제이거나 어, 중국 제약바이오 시장의 섹터의 분위기가 작용된 정도라든가 항서제약의 다른 측면으로 인한 하락 정도, 네, 그냥 그 정도로 저는 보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항서제약의 주가가 급락한 것에 대해서 너무 큰 부담을 받을 필요는 없어요. 만약에 예, 크게 문제가 있다면 항서제약의 주가가 금요일장에서 많이 내렸기 때문에 HLB 자체도 금요일장에서 크게 내렸어야 맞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네, 요걸 가지고 생각을 해본다면은 항서제약의 주가 오 퍼센트 급락은 에이치엘비하고 같이 엮어서 생각할 필요는 전혀 없다. 예, 저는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예. 자, 그 부분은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재심사 서류를 여하튼 제출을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재심사 서류를 제출을 하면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이 과연 뭐냐? 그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클래스 원이냐 클래스 투이냐의 부분이 집중적으로 또 주가 흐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겁니다. 그죠? 뭐 중장기적으로는 아무 상관도 없지만 단기적으로는 이런 부분들이 이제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데, 자, 이 클래스 원이나 클래스 투와 관련해서 얘기가 나오는 부분은요.
저는 이렇게 좀 요약을 드리고 싶어요. 자, 여러 가지 그 설들이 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신뢰도 있게 좀 보는 거를 이렇게 요약을 해봤는데, 그러니까 재심사 서류를 제출한 이후에 이 주 내에 클래스 원인지 클래스 투인지 알려주게 돼 있다. 이런 견해가 있어요. 네, 요거는 에프디에이 규정대로 보면은 그렇다는 견해가 있고요. 첫 번째로. 그 다음에 두 번째 견해는 접수 후에 한 달 이내에 클래스 원인지 클래스 투인지 통보해 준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부분은, 세 번째 시각은 에프디에이가 서류를 받아본 뒤 클래스 원, 투 여부를 다시 통보하게 돼 있다. 막 이렇게 그 좀 구름 잡는 얘기로 나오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삼 번 케이스의 경우는 여러분 이 기사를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구월 이십일 오전 열 시 십 분에 나온 기사인데, 자, 여기 쭉 밑에 내려가서 보시면, 자, 이렇게 돼 있죠. 에프디에이가 서류를 받아본 뒤에 클래스 원, 투 여부를 다시 통보해 주는 것으로 한다. 그러니까 여하튼 좀 구름 잡는 이야기지만 통보를 해주는 것으로 그렇게 HLB 관계자가 얘기를 했죠. 예, 그러니까 이 구체적인 어떤 기간은 없지만 통보를 여하튼 해주는 것으로 그렇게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요 기사를 보고 제가 삼 번을 쓴 거예요. 그러니까 일 번이 될 수도 있고 이 번이 될 수도 있고 뭐 삼 번과 같이 이제 두루뭉실하게 기간이 없이 이렇게 통보를 해줄 수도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요 부분들을 우리가 앞으로 좀 잘 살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번에 재심사 서류를 제출하고 나서는 요 부분이 시장의 주목을 받을 것이고 단기적인 에이치엘비의 주가를 결정을 좀 할 것 같습니다. 네, 물론 중장기로 봐서는 승인 여부가 중요한 거죠. 네, 승인 여부가 중요하지만 단기적으로 봐서는 이 부분이 중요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을 제가 좀 더 자세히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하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은 그 부분들에 대한 정확한 소식이나 또 들어오는 얘기들을 에이치엘비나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제가 좀 더 빠르게 전달을 드리고요. 지속적으로 지금 HLB 상황을 업데이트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문자 많이 주시고요. 저도 최선을 다해 보겠고요. 아시겠죠? 그렇게 말씀을 오늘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매집주 준비했어요. 매집주 요거 하실 분들은 잘 하셔가지고 대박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매집주 말씀을 드리는데, 매집주라는 것은 조금씩 모아가서 크게 터트리는 종목이죠. 이번에 제가 매집주를 엄선을 한번 해봤어요. 근데 이 매집주는요, 이번 구월에 매수를 해서 여러분들이 한 달 내지 두 달 내에 시세 폭발 가능성으로 미리 매수하는 겁니다. 미리 매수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니까 구월 달에는 너무 시세가 튀면 안 돼요. 네, 구월 달에는 등락을 거듭할 때 우리가 모아가면서 매집을 해서 구월에 미리 모아가서 시월이나 시월, 십일월 달에 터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지금 사가지고 바로 단타를 한다. 네, 이런 종목을 하실 분들은 이거 손대지 마시고요. 이런 정도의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 여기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매집주 이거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다 이거예요. 네, 그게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 뭐 단타 매매한다고 해서 그게 돈 됩니까? 따라다니다가 결국 이제 불나방처럼 이제 타 죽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계획을 세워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근데 요번에 제가 말씀드릴 거는 이제 특히 워런 버핏형 조건에 만족이 되는 그런 종목들 중에서 하나를 엄선을 했어요. 이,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은 이 워런 버핏이 실적이 제대로 되거나 큰 꿈이 있거나, 네, 이런 종목 아니면은 손대지 않죠. 부실한 잡주 절대 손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버핏형 조건을 만족한 종목 중에서 엄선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버핏형 조건이 뭔지를 아십니까? 뭐 그래도 여러분들 좀 알고 가셔야 되지 않습니까? 매매하더라도, 그죠? 네, 그래서 그 제가 말씀을 좀 드리면 뭐 요런 식이죠. 어, 요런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대개 이 실적으로 봐서 예전보다 증가를 하고 그것이 점차적으로 증가를 해 나갈 가능성이 있는 것. 네, 그런 위주로 버핏은 종목을 좀 찾죠. 실적주는. 그래서 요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들입니다. 네, 요런 종목들 중에서 뭐 한 이삼십 개 될 거 아니에요. 그 중에서 하나를 제가 선택을 했어요. 네. 예를 들면 여러분 어떤 종목이 이제 그런 종목들이 있었냐 하면은 예, 여러분 그 제룡전기라고 아시죠? 네, 제룡전기 같은 경우도 그 조건에 부합, 부합하는 그런 종목이에요. 제룡전기 같은 경우도 그래서 이때 이렇게 급등을 한 것이 <clears throat> 물론 이제 제룡전기입니다. 이슈도 작용이 됐지만 워런 버핏형 실적 조건을 만족했기 때문에 더 크게 급등을 해서 결국 한 여섯 배 정도 난 거예요. 네, 실적에다가 이슈까지 이제 플러스 돼서 여섯 배 정도 시세를 이렇게 났던 종목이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보면은 이제 아이패밀리라고 있어요. 네, 아이패밀리 같은 경우도 요것도 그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세 터졌죠. 네, 물론 이제 이슈도 가미가 됐지만, 네, 결국 그런 식으로 해서 한 서너 배 정도 시세를 냈던 것이 바로 아이패밀리에스. 그죠? 네. 그리고 또 하나 예를 들면 여러분들 그 화장품주 중에서 클래시스라고 있죠. 클래시스 같은 경우도 궁극적으로는 화장품주 이제 올랐다기보다 화장품주 섹터에 오름세 영향을 받았다기보다는 여기서 이렇게 오른 것은 단독적인 시세를 낸 거죠. 네, 이게 아까 말씀드린 워런 버핏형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큰 시세를 낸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요런 종목들처럼 이번에 여러분들이 그런 종목 중에서 한 종목 정도를 잘 선택하는 게 좋은데, 제가 고심을 하고 어, 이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들 중에서 한 종목을 역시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어, 요거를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 자, 주가 수준은요, 요게 그 너무 비싸면 여러분들 또 손 안 나가시죠. 네, 삼천 원에서 칠천 원 정도의 적정한 낮은 가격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저렴한 주가 수준입니다. 시가총액은 팔백억 내지 천칠백억 범위이기 때문에 가볍죠. 네, 가벼운 게 멀리 날아가는 겁니다. 그죠? 우리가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으려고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 목표 가격이 현 시세 대비해서 더블 정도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그런 정도라면 좀 가벼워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런 측면이고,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섹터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꿈만 갖고 있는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종목들은 필요가 없어요. 네, 리스크가 일단 없어야 돼. 그죠? 리스크가 없는 쪽에서 실적이 겸비가 된 거. 아까 워런 버핏형 조건이 이제 바로 그거 아닙니까? 예, 그런 쪽에서 제가 선택을 해봤어요. 유보율 같은 경우도 사백 내지 육백 퍼센트대. 높은 건 아니지만 재무적으로 안정되어 있다는 거죠. 타인 자본 많이 안 쓰죠. 부채 비율이 한 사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대니까. 예, 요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요게 음, 분기 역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을 했고요. 금년도 예상 영업이익은 작년에 무려 더블이에요. 네, 더블 정도 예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워런 버핏형 조건에 만족이 된 거고요. 예. 자, 일봉 차트를 보여드리면 막 요런 식이에요. 네, 요런 식으로 해서 여기를 막 뚫어내려고 그러죠. 근데 너무 직방으로 쭉 가버리면요, 그러면 못 잡아요. 매집이 안 되지. 그러니까 이렇게 등락을 하면서 올라가는 게 좋기 때문에 지금이 아주 좋은 타임이다, 이런 생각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봉 차트로 보시면 주봉 차트는 이런 모양이에요. 여러분들 뭐 차트 많이 보셔서 아시지만 밑에서 받쳐주고 결국 여기 뚫어내면은 큰 시세 내죠. 근데 여기가 걸리지 않느냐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적이 계속 점증하기 때문에 이 고점은 의미가 없어요. 이 고점은 실적이 지금보다 못할 때의 고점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충분히 뚫을 수 있다고 보셔야 돼요. 자, 요런 유의 종목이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예, 일주일 전부터 외인이 입질이 시작돼서 타이밍이 딱 맞습니다. 음? 그죠? 너무 그 급하게 매, 그 매수를 해 나가면 안 돼요. 그죠? 예, 그러면 모아갈 수 없죠. 입질을 시작한다는 얘기는 사고팔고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약간 사자가 많기 시작하는 그런 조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요거 여러분 꼭 잡으셔야 돼요. 네. 매집주라고 꼭 문자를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타이밍과 종목명 그리고 앞으로 매수 매도 타임 말씀드릴 겁니다. 요번에 번호가 바뀌었어요. 네, 요 번호로 매집주, 매집주, 매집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네, 꼭 성투하시기 바랍니다.